Hey Google, turn on store light. 지금은 열두 시 반입니다. 제가 오늘 이 블로그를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어요. 그럼 그냥 한번 브이로그 한번 시작을 해보죠. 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도 야근했어요. 야근을 해가지고 한 열한 시쯤 일이 끝나가지고 이제 집을 가야 되는데, 아, 집을 가게 되면 굉장히 늦은 밤이 되죠. 그럼 자고 일어나자마자 또 다시 일하러 또 엘에이 나와야 하는데 굉장히 예, unproductive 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안 가고 지금 제 가게에서 지금 침대 피고 이제 자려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이 안 와요. 이제 이십 분만 있으면 새벽 한 시입니다. 제가 요즘 들어서 굉장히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한 여섯 시 사십오 분쯤이면 눈이 딱 떠져요. 딱 눈이 떠지자마자 바로 컴퓨터에 달려가서 제가 전에 찍어놨던 거 올리죠. 요즘 제 유튜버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지금 오랜만에 느껴보는, 예, 좀 설렘이랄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새로워요. 제 유튜브에는 댓글들이 꽤 달립니다. 꽤 달리는데 그 중에 아주 한 일 퍼센트 정도, 예, 일 퍼센트 정도 이제 생각 없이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처음에는 악플 같은 거, 악플 같은 거 달려도 나는 별로 기분이 나쁘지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랬는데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한번 욕을 한번 들어보세요. 욱 합니다. 욱! 나는 분명히, 어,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닌데 사람들은 다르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압니다. 모든 사람을, 에, 좋아하게 할 수 없죠. 그거는 예수님도 못한 거예요. 하느님도 못한 거예요. 그거는 절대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백 퍼센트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지금 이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알고 있어요. 분명히 제 영상을 본 사람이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어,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 근데 뭐 싫어하는 사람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예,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쓰잘데기 없이 사람들이 댓글을 남기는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냥 나쁜 사람이 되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그냥 생각 없이 말하면 되거든요. 근데 하, 좋은 사람이 되려면은 항상 말하기 전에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요거를 얘기했을 때 이 사람이 상처받지, 받지는 않을까? 한마디 한마디 얘기했을 때 그 과정에 대해서 네, 일 차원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 차원, 삼 차원, 사 차원적으로 더 생각을 한 다음에 얘기를 하죠. 하지만 그런 악플러들, 그런 사람들은 생각 없이 그냥 말을 하죠. 그리고 네, 댓글도 그냥 생각 없이 그냥 막 달아버립니다. 어, 당연히 생각 없이 달았으니까 뭐 별거 없겠자고 달겠지만 솔직히 그런 악플 받는 입장에서는 어, 개 짜증나요. 제가 막 자려다가 지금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악플이 많지는 않은데 정말 정말 별로 없, 별게 없어요.
별로 없지만 몇 개 악플이 달려가지고 그걸 읽었을 때 어, 굉장히 짜증나고 욱하는 욱욱거리더라고요. 이씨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제 천 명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천 명이 되고 나서 이제 광고가 얼마 전부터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그 악플이 달려가지고 윽 이렇게 열받다가도 유튜브가 생각 외로, 예, 돈이 잘 하루마다 돈이 잘 꽂히더라고요. 당연히 뭐 그런 막 구독자 막 만 명, 이만 명, 십만 명 가진 사람보다 어, 굉장히 적어요. 근데 제가 기대했던 거는 광고 달려도 하루에 한 오십 전에서 일 불 벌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잘 벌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악플이 달려도 욱 하다가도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예, 사르르 하고, 예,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여러분들 댓글 다실 때 한번 생각을 한번 더 하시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생각 없이 다는 거는 상대방을 존중해 주지 않는 겁니다. 예, 철 좀 드세요. 그게 뭡니까? 생각 없이 그냥 막, 응? 욕하고. 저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악플이 굉장히 없는 편이긴 해요. 뭐 당연히, 당연히 제 영상, 제가 구독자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다른 분들에 비해서 그래서 그렇겠지만, 네, 오늘은 잠자기 전에 그냥, 예, 나불나불 거려봤습니다. 원래 계획은 제가 퇴근해서 집에 가서 맛있게 밥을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요렇게 늦게까지 끝날 줄 몰랐어요. 아, 늦게까지 끝나가지고 지금, 아, 배가 굉장히 고파요. 제대로 안 먹었거든요. 하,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밥 먹으러 가기에는 좀 너무 늦지 않았습니까? 이제 새벽 한 시예요. 아, 근데 이게 또 참 딜레마예요. 지금 분명히 자야 되거든요. 새벽 한 시라서. 근데 배가 고파서 지금 잠이 안 와. 그 아까 전부터 계속 한, 한 시간 동안 계속 누워 있었어요. 근데 잠이 안 와. 하, 잠이 안 와서, 예, 그래서 그냥 카메라 켰습니다. 실은 오늘 브이로그를 하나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막 생각을 했는데 오늘 하루 종일 생각을 했는데, 하, 이게 그게 안 되더라고요. 생각이 안 돼. 제가 정말 유튜브 처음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지금이 지금 가장 사람들이 많이 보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좀 부담감을 제가 가졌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좀 더 잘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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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콘텐츠는 없나 하고 생각을 많이 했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하루 종일 생각, 생각을 했는데 더 안 돼. 아무것도 안 돼. 아, 분명히 내가 오늘 하나 분명히 찍으려고 했거든요. 어, 실은 어저께부터 하나 찍으려고 했는데 어저께부터 지금까지 이틀 동안 하나도 못 찍었어요. 그래서 막 괴로웠어요, 진짜. 근데 아까 자면서도 자려고 누워서 계속 있으면서도 계속 생각했어요. 아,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아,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유튜브 콘텐츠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아, 뭐 당연히 배고파서 잠이 안 온 것도 있었죠. 그렇지만 유튜브 하나, 블로그 하나 찍어야 된다는 그런 감, 어, 그런 것도 있었어요.
유튜브를 하나 찍어야 된다는 강박관념? 아씨, 한국말도 진짜 못해. 그래서 아까 전에 예, 누워있다가 착 일어난 거예요. 그냥 일어나가지고 요거 있죠, 요거 또 어? Shut up and work. 그냥 지금 카메라 들고 그냥 얘기해보는 겁니다. 오늘의 결론, 오늘 유튜브 하나 찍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